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. 닌텐도 스위치의 후속기기로 추정되는 일명 스위치2의 프로토타입 이미지 및 3D 렌더링이 온라인에 유출되었습니다. 이번 유출은 스위치2 제조 공장의 직원으로 추정되는 한 유저가 중국 포럼에 먼저 게시했으며 이후 레딧 등을 통해 전파되었는데요. 유출된 내용에 따르면 스위치2는 기존 모델과 비슷한 디자인이면서 크기는 약간 더 크고 베젤은 더 작아졌습니다. 기존보다 더 커진 8인치 디스플레이, 그리고 자석으로 탈부착 가능한 조이콘이 달려있으며 상단과 하단에는 각각 USB-C 포트가 달려있다고 합니다. 또한 스위치2의 사양에 대해 유출된 내용에 따르면 스위치2는 기존 대비 업그레이드된 12GB의 램과 기존보다 훨씬 더 큰 256GB의 내부 저장 공간을 갖출 것이라고 하며 HDMI 2.1을 지원하고 기존 칩의 후속 제품인 엔비디아의 T239 프로세서 칩으로 구동되며 또 헤드폰 잭과 터치스크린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추가로 내장 마이크를 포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물론 이 모든 내용들은 아직 어디까지나 루머에 불과하지만 다만 이전부터 계속 공통적으로 유출에 언급되던 부분들도 있기에 어느 정도는 거의 사실일 것이라고 점쳐지는 분위기입니다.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.